선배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선배님이 보니까 애교가 많으신가 보다.
안녕하세요. 에교 에어컨입니다. 여름철 필수템 에어컨 이사하거나 위치를 변경할 때 재설치 비용이 얼마나 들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에어컨 재설치 시 LG 에어컨에서 설치한다면 얼마가 나올지 꼼꼼하게 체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본 재설치 비용. 에어컨의 기본 재설치 비용부터 살펴볼게요. 벽걸이 에어컨 제품은 13만원, 스탠드 에어컨 제품은 18만 9천원, two-in-one 에어컨 제품은 26만 9천원. 이 금액은 기본 설치비라서 추가 비용이 발생됩니다. 어떤 추가 비용이 있는지 하나씩 알아볼까요? 에어컨 설치 추가 비용, 설치 배관, 실외기 앵글, 냉매가스 등. 첫 번째, 설치 배관 추가 비용. 에어컨 설치 시 실내기와 실외기를 연결하는 배관이 필요합니다. 일반 배관은 알루미늄과 동배관이 있고 1m당 13,000원, 29,000원. 특수 주름관 1m당 25,000원. 에어컨 설치 시 기본 4에서 5M을 기본으로 설치하고 그 이유는 냉방 사이클 원리로 사람이 밥을 먹는 속도와 같습니다. 배관이 너무 짧으면 가스가 왕복하는 속도가 빨라서 제품에 무리가 갑니다. 그리고 배관이 너무 길게 되면 왕복 속도가 느려져서 냉방 효과가 줄어듭니다. 실외기 앵글 비용. 만약 실외기를 거치할 앵글이 필요하다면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벽걸이 에어컨 소형 앵글 12만원, 스탠드, two-in-one 에어컨 중형 앵글 14만원, 보유한 앵글 재설치 7만원 위험수당 포함. 바닥 앵글 또는 2단 앵글은 15만원, 20만원. 냉매가스 충전 비용. 재설치 후 냉매가스를 충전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제품을 철거 시 가스를 모아서 철거했다면 보충만 하면 됩니다. R-410 냉매가스 보충 25,000원, 벽걸이 완충 4만원, 스탠드 완충 6만원. R-32 냉매가스 2024년 생산 제품의 사용 보충 4만원, 벽걸이 완충 6만원, 스탠드 완충 8만원. 냉매가스 종류에 따라 가격 차이가 있으니 사용 중인 에어컨의 냉매 종류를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번째, 매립배관 청소 비용. 매립배관을 사용하는 환경이라면 청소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 매립배관 청소 비용은 대당 5만원입니다. 오래된 배관 또는 빗물이 들어간 배관에 설치하면 제품이 고장날 수 있으니 청소가 필수입니다. 이렇게 LG 에어컨의 재설치 비용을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위의 설명 금액을 기준으로 하면 벽걸이 제품 설치 시 기본 설치비, 가스 완충비, 배관 OM 보유 앵글 설치 포함으로 약 32만 5천원 정도가 예상됩니다. 에어컨 설치 전 꼭 비용 상담 시 기본 설치비와 추가 비용을 꼭 정확히 확인하고 예약해야 됩니다. 꼭 확인하시고 예약하셔야 됩니다. 내용이 유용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